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베푸신 놀라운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 시간 앞을 헤아릴 수 없는 어둡고 혼란한 세상을 살아가지만 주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며 또 때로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아니하여 주셔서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조용하고 평안한 밤을 보내며 한 걸음 한 걸음 복된 주의 거룩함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주시고 이 새벽에도 눈을 뜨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생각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주 앞으로 불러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많은 사람이 있고 많은 성도가 있으며 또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속에 일련의 많은 걱정과 근심들이 우리 앞에 다가와 우리를 괴롭게 하고 낙심케 하고 한숨 쉬게 하는 일들이 많지만 그런 일이 있다고 해서 다 주 앞에 나오는 것도 아닌데 저희들이 무엇이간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찬송할 수 있도록 특별히 이렇게 위험한 시간을 알면서도 아무 느낌, 아무 각성도 없는 그런 사람들 틈에 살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주님의 뜻을 다소나마 알게 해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살 수 있도록 부르시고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생이 다한 그날까지 이 경건함과 이 신령함과 거룩함에 이끌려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시되 남들은 그저 당한 일을 팔자라 생각하고 푸념이나 하고 원망이나 하고 걱정하고 시름에 겨워할지라도 우리는 그 모든 일련의 사건 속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이 있음을 믿고 내게 주신 하나님의 경륜과 뜻을 인지하고 깨달아 늘 말씀 안에 성령 안에 엎드려 기도함으로 하나님이여, 아침에는 울음이 기숙할지라도 저녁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둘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됨을 세상 가운데 나타내고 보여줄 수 있는 복음의 증인, 그리스도의 편지, 내 속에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모습이 무엇인가를 세상 가운데 나타내고 증거할 수 있는 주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 노래하며 찬송합니다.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노래하며 고백하며 찬송케 하신 하나님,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총이 얼마나 크고 귀한가 하는 것을 날마다 체험하며 감사하며 간증하며 살게 도와주시고 이제는 더 이상 세속적인 욕심에 매여서 내게 주어진 현실을 원망과 불평으로 받아들이지 않게 하옵시고 오직 주님만을 찬송하고 분에 넘치는 주의 은혜에 감사하며 사는 그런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아침 다시 기도합니다. 근심과 걱정과 노예가 되지 않게 하옵시고 끝없는 무거운 욕망에 끌려 자기 자신을 잃어버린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또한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낙심과 원망과 불평하면서 하나님의 그 많은 은혜를 저버리고 부인해버리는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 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내게 맡긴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며 주님의 거룩한 뜻을 오늘도 순간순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있어서 쉬는 일은 있어도 결코 게으른 자가 되지 않게 하시며 항상 준비하는 일이 있어도 일을 뒤로 미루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의 일을 기피한다든지 주님의 거룩하신 은사를 소멸하는 어리석고 우둔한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계속해서 오늘은 좀 본문이 깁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6절로부터 33절 끝까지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제11장 16절로부터 33절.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하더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내가 말하는 것은 주를 따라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어리석은 자와 같이 기탄 없이 자랑하노라. 여러 사람이 육신을 따라 자랑하니 나도 자랑하겠노라. 너희는 지혜로운 자로서 어리석은 자들을 기쁘게 용납하는구나. 누가 너희를 종으로 삼거나 잡아먹거나 빼앗거나 스스로 높이거나 뺨을 칠지라도 너희가 용납하는도다. 나는 우리가 약한 것 같이 욕되게 말하노라. 그러나 누가 무슨 일에 담대하면
어리석은 말이나마 나도
담대하리라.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하고 더 많이 이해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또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은 돌로 맞고 3번은 파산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지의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거짓 여러 번 헐벗었노라.
이외의 일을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주 예수의 아버지 영원히 찬송할 하나님이 내가 거짓말 아니하는 것을 아시느니라. 다메섹에서 아레다 왕의 고관이 나를 잡으려고 다메섹 성을 지켰으나 나는 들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나는 광주리를 타고 벗어났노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 가운데는 사도 바울이 자기 변명을 하는, 자기 천명을 하는 그런 말씀 보게 되어집니다. 자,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 이러이러한 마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고린도 교회 교인들 가운데 일부가 이 사도 바울을 무시하고 또 사도 바울의 사도권과 그 거룩한 위상을 멸시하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가 있었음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사실을 생각하며 참 마음 아파하면서 그래도 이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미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들의 바른 믿음 생활을 위해서 이 사도권에 대한 바른 인식을 가져야 저들의 믿음 생활이 바로 되어질 수 있기 때문에 부득불 그는 이렇게 자기 입장을 천명하고 변명하는데, 이것은 바울 자신의 입지나 위상을 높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는 이렇게 되면 고린도 교인들의 그 신앙생활이 엉망이 됨을 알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자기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내가 이제 지금 말하는 것은 정신없이 하는 말이 아니다. 이것은 다 너희를 위한 것이다. 좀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 고린도 후서에서 이미 본 말씀을 우리가 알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하는 것도 그리스도를 위하여 또 너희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하는 것이다 하는 말을 바울이 거듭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돌려 말하면 아주 쉽게 이해되는데, 그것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사람이 사람되게 살아가기 위해서 몇 가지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모두 부모님 사이에서 태어납니다. 그러므로 어렸을 때 또한 일생을 통해서 그렇습니다만은 부모를 존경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어머니를 미워하는 사람, 또 아버지를 미워하는 사람, 절대로 사람 구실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좀 부족하고 아버지가 좀 부족한 점이 많다라고 할지라도 그 부족한 점이 뭐 다 그렇게 비교해 보면 결국은 뭐 다 좋은 것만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러나 어머니에 대한 것을 생각할 때 세상에 우리 어머니는 천사와 같은 사람이다. 천사가 있다면 우리 어머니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사는 사람은 절대로 빗나가지 않습니다. 또 아버지를 생각할 때 우리 아버지는 비록 이렇게 공부를 많이 못했고 돈을 많이 못 벌지만 참 우리 아버지같이 정직한 분이 없고 성실한 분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결코 그 삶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문제하다, 뭐 이렇게 시끄러운 이야기들이 다 어디서 나오는가 하면 어머니를 좋은 어머니로 생각할 수 없는 사람들, 부모를 부모로 존경하지 못하는 사람들. 근데 그것은 훌륭한 어머니가 될 수도 있고 못 될 수 있겠습니다만은 꼭 거기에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 문제는 그가 가진 시각, 어떤 눈으로 부모를 대하느냐, 어떤 눈으로 보느냐 하는 이것이 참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생긴 것은 그래도 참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희생한다, 우리 이렇게 사랑한다, 그러면 다 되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재주가 없고 그렇게 남들처럼 공부를 많이 못해서 우리 가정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이 세상 누구보다도 우리를 위해서 수고하시고 헌신한다. 우리 어머니를 당할 사람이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은 복된 사람이고 그 일생이 망가지지 않습니다. 문제는 어떤 시각으로 보느냐 하는 것이 참 중요한 것이거든요. 그런데 좋지 않은 점을 보기 시작해가지고 부모에 대해서 나쁜 생각을 가지기 시작하면 첫째, 그 사람의 마음의 고향이 없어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완전히 빗나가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어머니를 혹은 아버지를 높이 존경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 마음이 있으면 이제 천륜을 공부해도 알고 성경을 공부해도 알고 예수를 믿어도 바로 믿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됩니다. 참 놀라운 것은 종교심리학적으로 조사해 놓은 것이 있는데 오해하지 말고 잘 들으십시오. 편모, 편부, 또 유복자, 이렇게 정상적인 가정에서 자라지 않은 사람들은 믿음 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아버지에 대한, 어머니에 대한 존경과 신뢰가 없으니까. 첫째, 남을 신뢰하지 못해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신뢰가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신뢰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고아에게 가장 큰 마음의 상처가 뭐냐면 부모가 나를 버렸다. 누가 나를 위해 주겠느냐? 아무도 없다. 자기만 하는 거야. 이게 깨어지기까지가 참 어렵고 많은 갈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상적인 가정에서 자란 사람과 이렇게 결혼했을 때 그 결혼 생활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 다 자기 것만 챙기고 자기 것만 위한, 왜냐하면 어릴 때 그런 상처가 있었기 때문에. 근데 그 상처를 배우자가 넓은 아량 이해하고 사랑하면 치유되는데 이게 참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목회하면서 보면 참 믿음 생활 잘하는 사람들은 첫째, 그 가정생활, 자라온 성장 과정이 다 원만한 사람. 그리고 뭔가 믿음 생활에 뭐가 나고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다 그 성장 과정에 문제가 있는데, 문제는 그 문제를 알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한다, 이 사실을 절대적으로 믿으면 되는데 안 믿는 거예요. 못 믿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천당 간다 참 쉽죠? 이 쉬운 게 아닙니다. 그렇게 믿으면 그렇게 살아야죠. 근데 그렇게 안 살잖아요. 이게 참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가정생활이나 부모에 대한 존경과 사랑이 없이는 예수를 믿어도 바로 믿을 수가 없고, 여기에서 빗나가게 되면 사실 신앙생활이 바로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의 종교인은 될 수 있습니다. 하나의 학습교인은 될 수 있습니다. 이 말틴 루터가 아버지가 옛날 그렇게 엄했다고 합니다. 많이 때리기도 하고 자식들이 욕을 하기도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말틴 루터가 이 농담을 잘하는데 그의 그 테이블 토킹에 그런 말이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 하면 자꾸만 그 어렸을 때 욕하고 때리던 아버지가 생각나서 영 기분이 나쁘고 두렵다. 그래서 농담하면서 무슨 말을 하는가 하면, 차라리 하나님 아버지가 아니라 하나님 어머니 하면 어떻게 하느냐고.
그러니까 왜냐하면 어머니에 대한 인상이 참 좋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것은 아무리 잔인하고 흉악한 흉악범이라 할지라도 사형수라고 할지라도 맨 마지막 사형장으로 나갈 때 마지막 하는 말이 있어요. 거기서 아버지 찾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모두가 어머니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에 대한 좋은 이미지, 어머니에 대한 좋은 인상, 이게 여러분 우리가 한평생 삶을 좌우하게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보세요. 이제 자랄 때 아버지 어머니에 대한 인상이 좋지 않아. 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좋아야 되는데 그 선생님에 대한 인상이 좋지 않으면 학교 생활이 엉망이 되는 거예요. 제가 자랑 삼아 가끔 말씀드리는데 중학교 때 우리 영어 선생님 이름이 김말주고 키가 아마 배 목사님 좀 더 컸던 것 크셨던 것 같아요. 애들을 자꾸 따귀 때리기 시작하고 따다다다 때리셨죠. 그거 아시는 분인데 저를 그렇게 예뻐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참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게 됐어요. 근데 음악 선생님 남자인데 맨날 작은 부채 들고 다니면서 때리기만 하고 굉장히 무서웠어요. 공부하기 싫었어요. 꼴도 보기 싫은 거예요. 이것처럼 여러분 보세요. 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좋아해요. 선생님, 아, 그 선생님 참 훌륭했지. 어쩌면 내가 저런 선생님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이런 생각이 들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이들이 자랄 때 이 사내 아이들은 나는 이 다음에 우리 엄마 같은 사람 만나서 결혼해야 되겠다. 딸들은 또 어떻습니까? 우리 아버지 같은 사람 만나서 결혼해야 되겠다. 이렇게 되어져야 된단 말입니다. 그런 마음을 가질 정도가 돼야 되고, 또 그런가 하면 학교 가서는 선생님이 아, 나는 저런 선생님 한번 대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또 교회에 다니면서 목사님에 대한 존경이 필요해요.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들려지는 것입니다. 여러 교회에 다니면서 늘 빠지지 않고 제가 강조하는 것이 이 부분입니다. 여러분 섬기는 교회 목사님과 좋은 관계가 유지되도록 노력하라고. 세상에 생각해 보시라고. 내 속에 난 자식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에 안 드는데 누가 내 마음에 들겠습니까? 내 자신도 내 마음에 안 드는데. 그래서 부족한 분이 있고 마음에 안 드는 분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사랑하고 존경하지 않으면 첫째, 여러분 자신이 은혜를 못 받습니다. 은혜를 못 받으면 누구 손해입니까? 여러분 손해입니다. 내가 누구차 강조합니다. 보세요. 내가 사랑하고 존경하면 그 말씀이 믿어집니다.
아무리 주옥 같은 말씀이 선포돼도 내가 미워하고 까치대하고 싫어하면 그 말씀이 들려오지 않아요. 결혼할 때 자주 얘기합니다만 딸아이가 결혼한다고 신랑을 데리고 왔어요. 아버지가 보니까 참 사기꾼 같은, 야, 저놈 사기꾼이다. 그 딸아이가 뭐라 그래? 아버지 몰라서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소위 말하면 콩깍지가 씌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것처럼 여러분 주의 종을 존경과 사랑으로 대하고 만날 때 거기에서 여러분 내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립니다. 믿음은 어디서 난다 그랬어요? 들으면서 나고 들으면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다니면서 교역자에 대한 인상이 영 좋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어디선가 빗나가기 시작해서 이 교역자에 대해서 잘못된, 한마디로 말하면 교역자에 대한 잘못된 컴플렉스가 있어서 그 신앙생활이 바로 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적어도 우리 교역자에 대해서 그저 그분 말씀이면 내가 100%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겠다, 조금 더 의심 없이 받아들이겠다, 이런 마음, 심지어 본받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교회 생활을 하면 그 믿음이 참 아름답게 자라갑니다. 그러나 교회 나갈 때마다 생각이 뒤집어졌다가 엎어졌다가 목사님 말씀 중에 자기한테 쓸만한 말은 듣고 저건 쓸데없는 말이다. 설교 시간에 쳐다보지도 않고 앉아서 뒤적뒤적거리고 먼 산만 바라보고, 그러면 여러분 누구 손해입니까? 그 사람만 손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한평생 교회를 다니면서 어떤 사람은 믿음이 잘 자라고 똑같은 시간 똑같은 말씀이 선포될 때 어떤 사람은 눈물로 응답을 하고 어떤 사람은 졸다 가는 사람이 있어요. 늘 반복해서 하는 말이지만 젊은 나이에 돈도 많아, 많이 배워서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는 거 그거 그냥 되는 거 아니잖아요. 나는 그런 분들을 배나 존경한다고, 성경에도 배나 존경하라고. 정말 그렇습니다. 자, 돈 많지요, 젊지요, 많이 배웠지요. 얼마든지 세상으로 나돌 수 있고 이성 비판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복되게 충성하는 사람. 전에 말씀드렸지만 100만 원 벌어서 10만 원 11조 하기 쉬워요. 1000만 원 벌어서 100만 원 11조 하기 쉽지 않은 겁니다.
1억을 벌었습니다. 1,000만 원 11조 하기 쉬울 것 같아요. 자, 10억을 벌었습니다. 1억 헌금하기 쉽습니까? 못합니다. 그런데 젊은 사업가가 그렇게 11조를 하고 그 바쁜 주일을 지키고 말씀 못 들어가서 교회 봉사하고 그게 10년, 그게 그냥 아닙니다. 그만한 믿음이 있으니까, 그만한 말씀에 대한 확신이 있으니까, 구원의 확신이 있으니까, 목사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니까 그렇게 믿음이 자라서 충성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떤 교회 가보니까 참 그 장로님 참 어떻게 장로 되는지 참 불쌍한 사람이 있어요. 자기 교회 목사님 들어오시기 전에 제 앞에서 자기 목사님 험담을 하는데 내가 듣다가 듣다가 장로님 그만하시죠. 그래서 내가 그랬습니다. 장로님 기분 나쁘실지 모르지만 장로님 같은 사람들이 장로가 되는지 모르겠다. 어떻게 은혜를 받습니까? 정말 예수 믿습니까? 정말 당신 속에 그리스도의 영이 있습니까? 로마서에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했는데 장로님 그러면 큰일 납니다. 얼굴 확 붉히고 나가더라고요. 여러분, 그런 사람 많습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를 위해서 생명의 말씀을 선포하는 목사님 마음에 안 든다고 그럼 누구 손에? 자기 영혼이 죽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렸을 때부터 부모를 전적으로 신뢰하고 학교에 가서 선생님을 신뢰하고 교회에 가서 목사님을 신뢰하고 그리고 심지어 정치가도 신뢰해야죠. 지금 대통령 때문에 참 문제들이 많습니다만은 참 우리나라가 참 기도를 많이 해야 되는 것이 싱가포르 리콴유 수상 같은 그런 좋은 지도자가, 요셉 같은, 다니엘 같은, 솔로몬 같은 그런 지도자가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야 되고, 또 이 나라의 대통령으로 세워졌으면 여당이 됐든 야당이 됐든 그분이 바른 국가관을 가지고 나라를 바르게 인도해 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혹은 복음이라고 하는 그 원리가 있고 그 복음을 향한 그 과정에서 부득불 이렇게 중매하는 분이 있잖아요. 그 중재자. 그 중재자가 누굽니까? 교역자죠. 다시 말하면 루터가 말한 대로 아버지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여러 사람이라고 해요. 첫째, 부모가 그렇고 선생님이 그렇고 목사가 그렇고 정치가가 그렇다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다 이분들이 아버지지요.
부모를 공경하라 할 때 이것이 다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참 루터의 말이 옳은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사도 바울이 지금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어떤 이유든지 간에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사도 바울의 사도권에 대해서 시비를 벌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이 불행한 일이죠. 참으로 불행한 일입니다. 이 바울의 소원이 무엇이냐면 사도 바울의 사도권을 인정하고 모두가 그의 수고를 알고 바울은 정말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다 라고 하는 그런 것을 생각하고 그렇게 예수를 믿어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래야 저들의 믿음 생활이 바로 되기 때문에 바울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교역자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성도의 믿음 생활을 온전케 하기 위해서 바울이 지금 이 편지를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편지의 의미도 그렇고 그 권고도 그렇고 그 모든 말씀 모든 것이 다 합해서 은혜가 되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못하면 저들의 믿음 생활이 곤두박질을 치기 때문에 비록 바울은 참 자기 입지를 나타내고 말하기가 참 면구스럽고 참 부끄럽지만 어쩔 수 없이 하는 거 아니에요. 자, 아내가 남편 여보 좀 나한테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뭐 좀 이렇게 해줘. 참 이거 속된 말로 더럽고 치사한 거예요. 알아서 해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이걸 내가 내 입으로 말하니까 참 자존심도 상해. 남자도 마찬가지. 또 부모 입장에서 자녀들에게 얘들아 이렇게 효도해라, 부모 이렇게 섬겨야 된다, 이거 말하기가 참 부끄럽잖아요. 그러나 왜 하는 거예요? 그래야 저들의 삶이 바로 되기 때문입니다. 자, 내일 아침에 또 이어서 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고린도 교회가 이렇게 어지럽고 소란하여 분쟁이 있는 가운데 이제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저들에게 말씀을 전하여 준 이 사도 바울의 입지까지 흔들며 바울이 사도니 아니니 어쩌고 저쩌고 많은 비난의 소리를 하게 되어질 때 바울은 비록 자기 자신의 입장을 피력할 필요가 없지만 이렇게 변명하거나 천명할 필요가 없지만 저들의 바른 믿음 생활을 위해서 바울이 부득불 권면하는 말씀을 계속 함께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섬기는 교회 때로 내 눈으로 볼 때 부족한 부분이 있고 연약한 부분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 가운데 만세전에 택하셔서 주의 종으로 세우시고 오늘 우리 교회에 보내신 귀한 사자 목사님을 믿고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분의 입술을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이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는 아름답고 복된 심령이 되어서 우리의 믿음의 깊이와 넓이와 지식이 더하여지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마음을 담고 정성을 담고 소원을 담아 무명으로 감사, 무명으로 감사함을 동원하며 한 분 예물에 담겨져 있는 마음의 소원을 아시는 주님, 지강의 넘치도록 만족해 하옵시고 바칠 때마다 보이지 않는 손길로 채워주셔서 범사에 감사 감사가 넘치게 하옵시며 또한 일평생 그 손에 물질이 마르지 않도록 다함이 없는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도 말씀과 함께를 시작합니다. 특별히 이 새벽에 엎드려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시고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옵시며 특별히 병상에 있는 성도들이 있으면 사님 수술 잘 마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속히 치료하시고 상처가 수술 부위가 깨끗이 아물게 하셔서 두 번 다시 병상을 찾는 일이 없도록 신혼신을 강건케 하옵시며 우리 신혼신을 강건케 하옵시며 우리 장경숙 권사님 치료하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의 모든 것을 주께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